안녕하세요. 솔라 온가족 학교 솔맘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거의 1년 만인가요? 그간 저희 가정에 좀 중요한 일이 많았습니다. 작년에 6개월 정도 한국에 가 있었고, 한국에 가 있는 동안 첫째는 이제 미국 대학 지원을 위한 AP 시험을 마무리를 했고, 또 저희 둘째가 또 AP 시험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0월에 사우디에 돌아와서 드디어 첫째의 미국 대학 입시 지원을 시작을 했고요. 최근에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소 긴장하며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덕분에 제가 엄마표 영어 홈스쿨의 최종 결과, 저희 첫째 아이의 결과를 이렇게 보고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인데요. 사우디가 뭐 학원도 없고 학교도 안 보내고 사교육을 할 만한 어떤 여건도 없는 곳이고, 홈스쿨로 거의 독학을 하다시피 해서 만든 결과이다 보니 엄마표 영어 홈스쿨의 순전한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첫째는 AP 시험으로 이제 주요 과목들 시험을 보면서 내신 성적표를 만들었고, SAT 시험 봤고요, TOEFL 시험 봤고요. 미국 대학 입시 지원에 굉장히 중요한 에세이도 열심히 썼고, 최근에는 지원하고 싶은 대학교에 이제 졸업생이신 분과 화상으로 1시간가량 인터뷰도 참 잘했습니다. 점수는 굉장히 잘 받았어요. 제가 막 자랑을 하고 싶지만 저희 아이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구체적인 점수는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계속 강조해오고 있는 건 굉장히 단순하죠. 그러니까 재미있는 책을 엄마가 재미있게 행복하게 읽어줘라. 그랬더니 아이가 학습 없이도 모국어를 습득하듯이 자연스럽게 영어를 익히더라. 결국 이 얘기를 해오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뭐 초급 단계 읽어주기, 중급 단계 읽어주기, 그리고 이제 고급 단계 읽어주기라고 제가 나름 구분을 해온 건데, 고급 단계 읽어주기는 달리 말하면 엄마가 한글로 영어 해석을 해주지 않아도 아이가 영어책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가, 이거를 마무리하는 단계이기도 했고, 아직까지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저에게 더 중요한 건 엄마가 읽어주지 않아도 아이가 스스로 다양한 영어책을 더 깊고 넓게 계속해서 읽어가느냐, 즉 독서력 독립을 할 수 있느냐, 여기에도 의미를 두었습니다. 이게 뭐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한글 독서의 비유를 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한국 아이들은 한글을 다 떼잖아요. 한글을 당연히 읽을 수 있다고 해서 책을 계속 읽어 나가느냐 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지요. 어렸을 땐 엄마가 이제 책을 읽어줘서 좋아하다가도 책을 안 읽거나 읽더라도 뭐 만화책이라든가 재미있는 책은 읽고 좀 더 깊이 있는 지식이 담겨 있는 책이라든가 수준 높은 책까지 혼자 읽지 않는 경우가 제가 알기로는 좀 많다고 보는데요. 저는 재미있게 읽어주는 게 자연스러운 영어 언어적 습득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책을 읽어 나가게 하는 궁극적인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이가 재미있게 경험한 건 계속 하고 싶어 하니까. 초급 단계 영어책 읽어주기를 영어에 씨를 심어서 싹을 틔우고 또 중급 영어책 읽어주기를 그걸 무럭무럭 키우는 거로 비유를 했다면, 세 번째 이제 고급 단계 영어책 읽어주기는 엄마의 도움 없이 아이가 이 영어 나무를 스스로 키워나가느냐, 여기에다 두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저희 집 영어 홈스쿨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 포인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첫째가 영어책을 엄마가 읽어주는 실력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미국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 지적인 것, 즉 학습력으로까지 이어갈 수 있었던 궁극적인 그 힘이 아니었나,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제가 이러한 독서력 독립에 유달리 좀 마음을 썼던 이유가 있었는데, 저는 홈스쿨을 하잖아요. 학교는 아이들을 공부하게 하는 거대한 어떤 시스템이 되어 있잖아요. 선생님이 계시고 또 수업을 하고 숙제를 주고 또 시험을 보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이렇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홈스쿨의 경우 아이들을 공부하게 하는 동력이 무엇이냐, 그걸 어디에서 끌어오느냐가 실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엄마의 잔소리 외에는 강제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럼 아이들의 모든 공부를 제가 시켜서 해야 되는 거면 홈스쿨이 상당히 어려워지고 또 하는 의미도 없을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 동력을 어디서 끌어오느냐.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 공부가 재밌고, 그 공부라 함은 무슨 시험 연습의 공부가 아니라 책을 읽는 게 재밌게 경험이 되면 계속 책을 읽을 거고, 책을 읽다 보면 참된 지식이 쌓일 거고, 그러면 그것이 곧 공부가 아니겠느냐, 이런 어떤 뭐랄까요, 저의 그 기대 또는 철학 또는 전제가 있었고, 그거를 한번 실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즐겁게 스스로 공부하는 독서 독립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지금 저희 막내가 이제 만 7세, 이제 7살 생일을 얼마 전에 지나고 초등학교 2학년 올라갈 나이가 되었는데, 영어를 이제 제법 잘해요. 제가 만 4살 정도부터 영어책 읽어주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한 3년, 4년쯤 되었는데, 작년에, 그러니까 제가 그 중급 영어책 소개하면서 하얀 책 되게 강조했었잖아요. 그 하얀 책을 제가 작년만 해도 해석을 다 해주면서 읽어줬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읽어주고 있는데 해석을 전혀 안 해줘도 아이가 다 이해를 해요. 그래서 아멜리아 베델리아라든가 위니더 푸라든가 영어적 어감을 이제 이해해야 재미있는 책을 제가 지금은 굉장히 마음껏 읽어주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상당한 영어 학습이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막내 같은 경우 작년부터 제가 파닉스를 시작을 했고 지금 읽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영어책이 1단계 챕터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단계별로 이제 영어책을 읽기에 시작을 하면 이제 레벨별로 하나씩 올라가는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도 제가 5, 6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영어책 읽어준 기간이. 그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영어책을 읽어줘야 했던 이유가 바로 영어 언어적인 학습이 마무리되는 시기만 제가 목표를 한 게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재미있어서 영어책을 엄마가 읽으라고 강요하지 않아도 스스로 읽는 독서 독립에 두는 거를 염두에 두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 지점에서 저희 첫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어요. 저희 첫째도 이제 지금 막내처럼 한 초등학교 2학년 정도에 로알드 달의 이제 제가 항상 기준으로 삼는 초콜릿 팩토리 이 책을 읽어주는데 제가 이제 한글 해석을 거의 안 해줘도 아이가 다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다 더는 안 읽어줘도 되겠구나. 이 정도만 읽어주면 충분하겠구나. 이제 엄마표 영어책 읽어주기를 이제 종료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느 부모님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제 1단계부터 책을 읽게 해서 이제 단계를 올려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아이가 내용이 시시해서 그런지 이게 매직 트리 하우스 같은 거 읽어봐라 해도 읽지를 않았어요. 근데 제가 독서력 독립에 있어서 가장 중점을 두었던 게 뭐냐면 책을 읽으라고 절대 강요하지 않는다. 제가 여기에 굉장한 목숨을 걸었습니다. 저희 첫째가 아들이에요. 홈스쿨을 하는데 제가 이제 억지로 공부를 시키면 아이가 에너지를 이제 그거를 하는데 쓰기보다 엄마인 저와 힘겨루기 하는데 쓰는 듯한 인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재밌어도 엄마가 하라 그러면 이제 지겨워지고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굉장히 느리고 볼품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가 자기가 하고 싶어서 뭔가를 했을 때는 너무 결과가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내가 끌고 갔다가는 이게 아무것도 안 되겠다. 아이가 스스로 하고 싶은 열정을 최대한 내가 훼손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종종 하는 비유인데 아이가 이렇게 힘센 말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가기 싫은 길로 막 끌고 가면 끌고 가는 저도 힘을 쓰고 안 끌려가려는 아이도 힘을 써서 별로 진전이 없어요. 근데 애가 달려가고 싶은 곳에 갈 땐 어마어마하게 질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땐 제가 올라탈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살려보려는 이런 마음이 많았기 때문에 독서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 절대 강요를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2학년쯤에 영어책을 이제 엄마 해석 안 해줘도 다 이해할 수 있고 당연히 읽을 수도 있는데 아이가 책을 안 읽어서 제가 이제 기다려준 거죠. 그 기다려준 게 2년 정도를 기다려준 것 같아요. 한 4학년 때까지. 4학년 정도 되니까 제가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요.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이러다간 영원히 혼자 책을 안 읽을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너무 커서 C.S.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 책 1권을 이제 펼치고 엄마가 읽을 테니 너가 한번 따라와 봐라 해서 이제 읽기 연습을 시켜봤어요. 근데 제가 읽어주다가 이제 해석이 좀 어려운 부분이 나왔는데 저희 첫째가 그 해석을 저 대신에 더 정확히 해주는 거예요. 이게 뭐지? 아, 그럼 네 혼자 읽어봐. 그래서 Chronicles of Narnia 책을 아이가 읽다가 언젠간 읽겠지 하고 미리 사뒀던 해리포터 전집을 가져다가 한 번에 화라락 읽은 게 저희 첫째의 독서 독립의 경우였습니다. 그런데 둘째도 제가 이렇게 푸시를 안 하다 보니 책을 이렇게 혼자 막 읽지는 않았어요. 근데 둘째의 독서 독립은 또 재미나게 찾아왔는데 저희 집은 이제 앞으로 제가 미디어 활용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주말마다 이제 영어로 꼭 영화를 봤어요. 그리고 책과 영화가 둘 다 있는 경우에는 책을 반드시 읽어야 영화를 볼 수 있다. 이런 원칙을 세웠어요. 엄마가 이제 애들 책 많이 읽게 하려는 이제 머리를 막 쓴 거죠. 이제 첫째가 해리포터를 다 읽으니까 이제 혼자 해리포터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맨날 같은 영화를 보다가 이제 첫째가 영화를 혼자 보러 들어가는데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자기가 혼자 영화 보는 장소 이름을 미들 얼스라는 이름을 이렇게 거창하게 붙이고 굉장히 이렇게 동생들을 부러워하게끔 하면서 들어가서 영화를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밑에 동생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자기도 해리포터가 보고 싶다고 읽어달라고. 그래서 근데 제가 그림도 없고 그 두꺼운 책을 한글 해석까지 하면서 이제 읽어줄 여력이 도무지 없다 보니 안 된다 했는데 첫째가 읽어주겠다고. 그래서 해리포터 책을 1권에서 2권까지 읽어줬어요. 저희 첫째가 그냥 쉽게 읽어준 게 아니라 또 Book of Honor 이라는 또 의식을 만들었어요. 이제 둘째랑 셋째가 주로 읽어달라고 했는데 이제 해리포터 책을 쿠션에 받쳐서 마치 진검을 받쳐서 들고 가는 것처럼 이제 둘째가 들고 오면 둘째랑 셋째가 이제 막 대기를 하고 있고 저희 첫째가 제왕처럼 등장을 해요. 그래서 책을 읽는 자리에 앉으면 둘째랑 셋째가 막 환호를 해주고 박수를 쳐주고 막 요란을 떨어야 그제서야 이제 첫째가 책을 읽어주기 시작했고 또 가장 재밌는 부분에서 첫째가 딱 멈추니까 이제 둘째, 셋째가 난리가 난 거죠. 그러니 둘째가 아, 이러고는 더 이상 못 살겠다. 내가 한번 읽어봐야겠다. 그래서 해리포터 책을 이제 3권부터 읽기 시작하더니 어라? 읽어지네? 하면서 읽기 독립이 왔어요. 셋째는 다시 아들. 이제 아들은 또 경쟁심이 좀 남다르니까 누나보다 빨리 읽어야겠다고 해서 독서 독립이 됐고 또 갈수록 빨라지네. 저희 넷째도 언니 오빠를 이겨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저희 넷째는 더 빨리 읽었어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이제 막내가 가장 빨리 읽을 거에 대해서 아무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이렇게 재밌게 독서 독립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제가 책을 유달리 많이 읽어줘야 됐던 이유가 뭔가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이제 푸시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고 아이들이 스스로 영어책을 읽을 때까지 무작정 기다려 주었던 거에 이유가 있었다는 거. 그래서 고급 단계 영어책 읽어주기에서도 제가 계속하는 이야기죠. 재미난 책을 재밌게 읽어줘라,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2단계에서 가장 잘 활용했던 책이 로알드 달 책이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부터는 1단계, 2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잘 구분이 되어 있는 챕터 북들이 참 많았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매직 트리 하우스 정도만 약간 활용이 되고 아이들이 이게 챕터 북을 잘 안 읽으려고 했어요. 로알드 달 책은 다들 너무 좋아했습니다. 로알드 달 책은 쉽기도 하고 또 재미있고 기발해서 제가 처음부터 영어가 자신 없으신 부모님들도 로알드 달 책까지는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라고 계속 강조해오고 있는데, 고급 단계 책 읽어주기, 이제 영어책 읽어주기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참 유용했던 책이었다 제가 말씀드려봅니다. 로알드 달 책은 이렇게 쉽고 얇으면서 점차 좀 수준이 올라가면서 두꺼워지거든요. 그래서 활용하시기가 아주 좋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책은 제가 읽어주고 또 어떤 책은 애들한테 읽어보게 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했어요. 행복하게 영어책 읽어주기. 엄마가 그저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것만으로 학원에 가지 않아도 모국어 습득처럼 영어 습득이 가능하다. 그리고 조금 더 인내심을 발휘하셔서 좀 더 읽어주시면 5, 6년이요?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책을 사랑하게 되고 재미있어 해서 독서를 깊이 키워나가면서 진정한 지식 체계를 이루고 학습력으로 이어져서 좋은 결과까지 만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고급 단계가 제가 스스로 나무를 키워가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스로 나무를 키워가면서 점점 확장을 시켜서 나중에는 숲을 이루더라고요. 이런 기쁨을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만들어줄 수 있는 힘이 있다. 왜냐하면 엄마는 따뜻하잖아요. 또 엄마는 편안하잖아요. 이게 엄마와 수다 떠는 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책과 함께 엄마와 스킨십을 하면서 행복한 영어책 읽어주기가 일종의 자양분이 되는 게 아닌가. 이제 저희 엄마들이 그런 엄마들만 가진 저력을 모르시지 않나 싶어서 제가 한번 소개해 봅니다. 영어 홈스쿨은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